자, 이제 가겠습니다.
어.
다시 이번에 진짜 맨, 맨 끝까지 가겠습니다.
야, 야, 이거 올라. 아, 맞을 수도 있다. 무서워.
야, 후레쉬 좀 켜줘!
맞아!
와!
<laughs> 아, 빠졌어요.
아, 빠졌다.
와, 대박다!
<laughs>
오.
야, 이거 야구에 되겠네, 이거 그거.
아이고, 뭐야, 야, 너 후리는 저기 뭐.
봐봐, 너.
아, 씨발.
야, 날려봐. 밑에 가서. 밑에 가서 그거 날려보자.
야, 가자!
알바이, 가자.
야, 가자고!
저 이제 좀 있으면 꺼져요, 빨리.
야, 내 차에 그 트럭, 차 바퀴 타이어. 해볼래?
나가다.
야, 후레쉬, 내 앞에서 붙어줘. 누가 앞장서. 야, 하나도 안 보여. 야, 그거 나.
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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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
야, 이거 차가 이거 밟으면 야, 차 이거 밟으면.
지뢰다. 아, 파이어.
야, 풀 시키면 안 돼, 너?
아, 배터리가 없어서 아예 안 켜져.
병원 아니야? 쇠바다리 그거 나무 아니야?
어, 나 좋은 방법 있다. 잠깐만, 내가 이거 꺼야 돼.
야, 그거 쇠바다야, 나무 바다야?
나 좋은 방법 있어. 얘가 쎄?
카메라에다 그 플래시 설치하면
후레쉬.
아, 나 안 빠따네.
돼.
이렇게 하고, 켜지지?
어.
켜지지? 이렇게 또 하면 돼.
아니야. 아니야, 카메라에 그거 있어.
아니, 나 배터리가 없어.
아,
아예 안 된다고. 아, 뺐어. 카메라 실행할 수 없대, 씨발. 그럼 후레쉬만 키자, 씨발.
플래시만 켜라. 야, 그럼 야, 얘, 얘가 그러면 얘가 동영상 하네, 그 대신.
유튜브에 다음에 올리면 돼. 다음에 편집하지.
아니, 난, 난 지금 올릴게.
진짜 올게?
하지 마.
진짜 올게?
아니, 올 때, 올 때 말고 던져놓고 자, 진짜로.
아, 싫어. 뭐 아까워.
진짜한테 때려줘.
아, 이걸 던져야지.
야, 던져봐, 야구. 야구 빠따 하면서.
아, 진짜요?
야, 타자처럼 던져봐.
아니, 그럼 이거 나 위로 날아가. 약간 위로. 이렇게 되기 때문에.
역시, 저질이야.
허허.
그런데, 그런데 존나 카스예요.
야, 이거 봐, 얘들아.
막 애들 레즈 소리 하고 있던데.
<laughs> 아, 진짜?
얘들아, 이거 봐봐.
어, 레즈.
아이고, 싫어.
카스에.
어?
뭐 하고 있었는데?
몰라, 뭐, 카스에 막 이, 막 여자, 여자 두 명 있잖아.
응.
이 대 이라고 하면서 이십이, <laughs> 두 명 사겨. 여자하고 여자.
아, 이, 이십이 대 이?
가자. 야, 왜 안 가?
이십이.
이십이 대 이.
이 대 이.
순수해.
왜 차, 야, 차 나야, 차다.
저 까시네. 새끼 보소.
안 왔나?
당연하지, 니 썩었냐?
여긴 너무 울려서 발자국만으로도 차인 걸 잘못할 수도 있죠?
야, 씨발, 이거 뭔 소리야?
얘가.
야!